정말 비통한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고인과 가족 여러분께 마음 깊이 애도를 표합니다.
자, 이번 순서부터는 박지훈 변호사 그리고 이유종 동아일보 사회부 기자 두 분이 함께 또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현직 검사가 검찰의 수사를 받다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친정인 검찰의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를 방해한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됐던 변창훈 서울고검 검사입니다. 영장 실질 심사를 한 시간 앞두고 변창훈 검사가 스스로 투신 자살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검찰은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내부에서는 검찰이 큰 덫에 걸린 것 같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자세한 이야기 들어가기 앞서서 어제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변창훈 검사, 어떤 인물이었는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시죠.
네, 변창훈 검사는 대표적인 공안통이었습니다. 서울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했고요. 사법연수원 이십삼 기를 마치고 이후에는 계속해서 수원지검 공안부장 그리고 서울중앙지검 공안부장을 역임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공안 계통으로 굉장히 업적을 많이 쌓고 승진도 매우 빨랐습니다. 그래서 경찰, 검찰 내에서는요, 올해 있었던 팔월 인사에서 검사장에 승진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오갈 정도로 그 기수에서는 선두를 달리던 주자였습니다. 그런데요, 예전에 박근혜 정부가 출범하자 당시에 국가정보원에 파견을 가게 됐습니다. 법률보좌관으로 가서 근무를 하게 됐는데 이때 경력 때문에 적폐 인사로 분류가 약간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최근에는 검찰, 자신의 친정인 검찰의 수사까지 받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네.
이천십삼 년에요. 국정원 댓글 사설, 사, 댓글 사건 수사 당시 국정원에서는 이 검찰 수사 관련해서 티에프팀을 조정, 조정, 어, 조직을 했는데 여기에 참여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네. 자, 고 변창훈 검사의 빈소에 어제 저녁부터 많은 이 사람들의 조문 발길이 이어졌었는데 어제 문무일 검찰총장을 비롯한 검찰 관계자들이 찾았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죽음을 둘러싸고 굉장히 격한 말들이 오고 갔다고요?
예, 문상을 온 어, 한 현직 지청장은 어, 너희 때문에 죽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격한 말을 쏟아냈고요.
네.
유족들도 정권이 바뀌면 어떻게 될지 두고 보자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뭐 그 검찰 일각에서는 이 변 검사의 죽음은 뭐 물론 자살이긴 합니다만 일종의 거의 사법파동에 준하는 그런 그 사건 아니냐 이렇게 좀 심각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윤석열 지금 그 중앙지검장이 바로 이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하다가 좌천된 그런 분이기 때문에 아 저렇게 좀 한만 한이 많은 분을 저런 검찰 수사 요직에 앉히는 것이 결국 이런 일을 불러온 거 아니냐 이렇게 비판적으로 보는 그런 목소리도 있습니다.
네. 어제 빈소에서의 분위기 심정수 차장이 좀 자세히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변검사하고 친했던 분하고 제가 통화를 했습니다.
네.
어제 빈소에도 찾아갔는데 일단 어제 자살을, 그러니까 투신 자살을 하기 전까지 상황이 어땠나, 가족들에게 뭔가 암시가 있었나 했는데요. 그 검찰이 압수수색한 이후 가, 집에 아침 일곱 시에 들이, 들이닥쳐서 애들 가방까지 뒤지면서 압수수색을 하는 걸 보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압수수색 이후 검찰 조사까지 받았는데 가족들한테 미안하다, 볼 면목이 없다 그런 얘기들 하면서 집에도 잘 안 들어오고요. 뭔가 이렇게 정신이 좀 혼이 나간 사람처럼 이렇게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그런데 어제 법원의 영장 실질 심사를 앞두고 이제 아내와 함께, 아내는 이제 전업주부라고 하는데 아내와 함께 변호사 사무실에 갔다가 갑자기 저렇게 황망하게 가버린 건데요. 하여튼 어제 그 빈소 분위기는 그 아내 같은 경우에는 문무일 총장한테 그랬답니다. 우리 애기 아빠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위에서 시키니까 조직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한 건데 우리 애기 아빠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 그러면서 굉장히 오열하는 모습이어서 주위 사람들한테 굉장히 안타까움을 많이 샀다고 하고요. 물론 당연히 제정신, 정신도 하나도 없었을 겁니다. 근데 그런 유족들 앞에서 이제 밤 열한 시, 열두 시쯤 되니까 이제 조문을 오는 이제 검사들이 있는데 그 검사들 중 일부가 좀 웃으면서 반갑다 인사하고 뭐 이랬는 모양입니다. 그랬더니 이 유족들이 거기서 더 격앙돼서 지금 어 다 이렇게 갑자기 사람이 가서 억울한데 거기서 웃고 떠들고 그러면 되겠느냐 하면서 굉장히 분위기가 그 거기 있던 사람들조차도 굉장히 뭐랄까요 좀 미안해지는, 숙연해지는 그런 분위기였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조금 전에 그 허 차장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권 바뀌면 보자 뭐 이런 말들도 유족들 사이에서는 나왔다고 합니다.
네. 국정원 댓글 수사 방해, 그 칼을 쥐고 있는 인물은 다름 아닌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입니다. 특히 윤석열 지검장은 사망한 변창훈 검사와 사법연수원 동기로 가까운 사이였다고 하는데요.
사 년 전에는 국정원 수사를 놓고 양쪽에서 대치하다가 이제는 수사선상으로 마주할 수밖에 없었기에 자, 윤석열 지검장 또한 상당히 곤란한 상황에 처한 그런 입장이 됐습니다. 자, 일단은 내부에서도 윤석열 검사장 내부 밑에 사람들 사이에서도 약간 좀 이견이 있다고요?
네. 그렇죠. 검찰 내부, 특히 이 수사를 직접 하지 않는 사람들은 너무 과한 것이 아니냐, 검찰이 청와대 도구가 되는 것이 아닌지, 특히 청와대에서 케미를 던져주면 그걸 갖고 하명 수사를 하는 게 아니냐, 정치검찰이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다만 문무일 총장이라든지 윤석열 지검장 같은 경우는 혐의가 무겁기 때문에 영장을 청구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고, 일선에서 지금 수사하는 검사나 뭐 수사관들이 동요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밝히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지금 윤석열 지검장 입장에서는 이 수사를 지금 중단할 수도 없는 상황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적, 적폐청산에 지금 최일선에 지금 칼을 휘두르고 있는 사람이 바로 윤석열 지검장이고요.
그렇죠.
여기서 뭐, 어, 수사를 중단한다는 것은 뭐 정권의 어떤 그 문제와 연결되기 때문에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만 이 적폐청산에 대해서 이제 이 변검사의 죽음을 계기로 이건 적폐몰이다, 이렇게 지금 보는 그런 시각도 있습니다. 예컨대 뭐 지금 이 국정원 댓글 사건만 하더라도 지금 관련된 그 검사들이 이제 그 세 명 정도인데 그 중에 한 명은 뭐 어, 사무실을 뭐 위조했다 이러면은 좀 약간 좀 사안이 심각하다고 볼 수 있고, 지금 죽은 그 변검사 같은 경우에는 뭐 국정원 직원이 이제 그 재판을 받게 되는데 재판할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조언을 했다는데, 물론 이제 이것이 조언이냐 아니면은 무슨 뭐 위증교사냐 이런 부분에서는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여하간 보면은 아 이것은 좀 구, 구속까지 구속영장까지 치기에는 좀 사안이 조금 이렇게 경미한 거 아니냐, 그래서 이렇게 좀 선별적으로 대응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이런 목소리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까지 살펴봤고요. 다섯 번째 순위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삼 위로 꼽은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게 질입니까?
아니,
의원님, 그게 질입니까, 그럼? 매우 유감입니다.
잠깐만요.
국민의 대표답지 않게 질의하니까 그렇죠.
어제 청와대 국정감사에 임종석 청와대 비서실장이 출석했습니다. 그런데 처음 국감에 출석한 임 실장이 자유한국당 전희경 의원과 설전을 벌여서 시끄러웠습니다. 그 상황입니다.
주사파 전대협이 장악한 청와대, 과연 그 청와대의 면면과 실력답습니다. 청와대 구성이 전반적으로 저렇게 한 축으로 다 기울어져 있으면서 오늘 이 자리에서 말끝마다 트럼프 방한, 트럼프 방한의 중요성 때문에 이런 말씀을 운운하시는 것이 저는 얼마나 이율배반적인가 싶습니다.
어, 의원님 말씀 매우 유감입니다. 저는 전희경 의원님 어, 말씀에 매우 모욕감을 느끼고 아주 강력한 유감의 뜻을 표합니다. 인생을 걸고 삶을 걸고 민주주의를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의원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부끄럽게 살지 않았습니다.
저 의원님들,
그게 질입니까?
아니,
의원님, 그게 질입니까? 그럼? 매우 유감입니다.
잠깐만요.
국민의 대표답지 않게 질의하니까 그렇죠. 국민의 대표답지 않게 질의하니까 답변 드리는 겁니다. 무슨 말씀들을 그렇게 하시는 겁니까?
아마 임종석 실장이 현 정권 들어서 가장 큰 소리를 냈던 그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현장에서 전대협, 주사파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아주 예민하게 반응을 했습니다.
어, 임종석 비서실장 같은 경우에는 다 알려져 있다시피 팔십 년대 전대협 일기 의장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전대협이라는 것은 김일성 주체 사상을 받드는, 그래서 그거로 남한을 사회주의화시키겠다, 이런 그, 그, 이런 팔십 년 후반에, 팔십 년대 후반의 운동을 주도했던 그런 그룹인데요. 어쨌든 그런 팔십 년대 후반의 전력을 문제 삼으면서 그런 그, 그 당시에 이제 주사파들이 강, 강조했던 것이 반미, 반핵 이런 것이었는데, 미국에 대한 반대, 뭐 핵도 뭐 없어져야 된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그런 전력들을 문제 삼으면서 지금 트럼프 핑계대면서 이것저것 다 대답을 잘 못하는데, 너가 옛날에 그런 전력을 가졌던 부분에 대해서 해명을 해봐라, 그런 식으로 다 그, 저 몰아붙였고요. 지금 임종석 비서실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거는 당신의 주의 주장이지 무슨 질문을 그런 질문도 아닌 질문을 그런 질문을 하느냐, 이미 비서실장으로 임명이 됐는데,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그 부끄럽게 살지 않았다 되받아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근데 전희경 의원이 저 자리에서만 끝낸 게 아니라 에스엔에스에 또 글을 올려서 계속 논쟁을 이어가는 것 같습니다. 정곡을 찔리면 아픈 법이다. 진보적 민주주의 추종을 물었더니 부들부들 느닷없이 셀프 모욕감 타령을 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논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주사파 전대협 논란의 그 발단은 뭐냐면, 어, 진, 전희경 의원도 뭐 얘기했습니다만 이게 청와대 안에 그 소위 말하는 총학생회장 출신들이 너무 많다.
네. 네.
이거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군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예컨, 예컨대 뭐 직함을 생각하고 좀 말씀드리면 뭐 백요, 백원우, 한병도, 윤건영, 송인배, 유송화, 권혁기, 진성준, 여준성, 뭐 유행열, 뭐 등등 이런 뭐 비서관, 행정관 요직을 차지하고 있는 이런 분들이 뭐 임종석 비서실장을 포함해서요, 예, 다 총학생회장 출신이고 거기에다가 그에 반해서 소위 좀 보수 성향의 그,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은 청와대에 얼씬도 못하는 이런 지금 상황이라서 너무 이념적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완전히 편향돼 있다.
네. 네.
이런 것이 이제 야당의 시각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심재철 부의장 같은 경우도 저랑 이제 인터뷰할 때 문재인 대통령이 그 전대협 출신들에게 포획돼 있다. 뭐 이렇게 말을 하, 하기도 했거든요.
네.
그것이 이제 전반적인 야당의 시작, 시각인데 이번에 이제 그 임종석 실장이 이제 국회에 출석하게 되, 됐으니까 임 실장에게 그것을 아마 정면으로 따지고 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임 실장으로서는
그런데 이제, 네. 평소에 미스터 함박이라고 그러니까 웃기로 소문난 임 실장인데 어제는 굉장히 버럭했던 이유는 그 뭘까요?
예, 예.
왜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했어요?
어, 예, 항상 이렇게 웃는 모습, 미소 띤 얼굴로 이렇게 그 티비에 이렇게 비춰졌는데요.
네.
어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어떤 그 사회활동의 출발이라고 할 수 있는 전대협 시절의 어떤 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너무 폄하한다.
네.
그리고 자기가 이게 그 학생 운동을 하면서 그 가졌던 소심이, 소심이라는 것은 원래 학생 운동을 했던 사람들은 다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나라 한국의 민주화와 좀 뭐 서민계층이라든지 노동자들을 위해서 나의 어떤 뭐 출세라든지 개인적인 역량이라든지 이런 것을 희생한다라는, 그렇게 희생해왔다라는 그런 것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크거든요.
네.
근데 그 부분들을 이제 건드리니까, 예, 임 실장으로서는 좀 약간 그 서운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하. 네. 알겠습니다. 자, 어제 청와대 국정감사에서는요, 조국 민정수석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조국 민정수석의 불출석 문제를 두고 여야 의원들이 시끄러웠습니다.
조국 그 민정수석의 국감 불출석과 관련해서 유감을 표시합니다. 국회 무시를 넘어서 국회 멸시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구 년간 우리는 단 한 차례도 민정수석을 국회에 부르지 못했었습니다. 내로남불, 내로남불 이야기 많이 합니다만 내로남불의 끝판은 바로 여기서 우리가 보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과거의 관행을 핑계로 민정수석이 불참하는 것, 이것 또한 과거의 적폐입니다.
자, 그러니까 일곱 명이 낙마했다라는 인사검증 실패, 이 부분을 두고 지금 책임을 추궁하기 위해서 부르는 것이잖아요.
네. 그런데 어쨌든 조국 수석이 을지훈련 기간 때나 구월 팔일 같은 경우에는 술을 동반한 어떤 저녁 자리가 있었는데 그런 자리에는 가면서 국민이 어떤 따져묻고 할 수 있는 국감장에는 나오지 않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냐. 특히나 지금의 어떤 인사가 지금까지 꼬여, 꼬여있고 마침표를 찍지 못한데 가장 실무적인 책임자라고 할 수 있는 조 수석이 안 나오는 핑계치고는 어, 안, 나오지 않았는데 그런 술자리가 있는 만찬에는 가면서 이렇게 중타, 중차대한 부분을 그 답해야 되는 자리에 나오지 않는 것은 이거는 좀 맞지 않다. 야당 의원들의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네. 자, 이 자리에서 강훈식 의원이 그런 내로남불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당 의원들 입장에서는 이 과거 우병우 전 수석을 언급하면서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었으면서 지금 이제 와서 안 나온다고 뭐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말이 되느냐 이런 식으로 또 따져 물었었죠.
예, 강훈식 의원의 그, 그 주장은 일견 그 타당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왜냐하면 그 자유한국당도 그렇게 해놓고 이제 와서 이제 정권이 바뀌었다고 요구를 하는 것은 맞지 않다.
그렇죠. 네.
이런 얘기인데요. 그렇다면은 뭐 좀, 좀 다르게 생각하면 그렇다면 조국 수석하고 우병우 수석이 뭐가 다르냐 또 이런 또 얘기도 나올 수 있거든요.
네.
예, 우병우 수석 그렇게 뭐 적폐라고 하면서. 근데 안철수 후보가 그 대선 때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 공약을 내면서 아, 민정수석 없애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어떻게, 어떻게, 어떤 측면으로 보면 이 시대에서는 이렇게 뭐 민정수석이라는 자리 자체가 좀 약간 시대에 뒤떨어진 그런 부분이 있고요.
네.
그래서 지금 인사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너무나 큰 뭐 인사 실수가 있었다라고 주장을 하니까 그 부분에서 아니면 아니다라고 뭐 조수석이 그 국회에 나가서 국민의 대표기관이니까 가서 설명을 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나.
네. 네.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이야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네요. 저희가 오늘 팔 위로 꼽은 소식입니다. 확인해 보시죠.
정말 비통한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고인과 가족 여러분께 마음 깊이 애도를 표합니다.
자, 이번 순서부터는 박지훈 변호사 그리고 이유종 동아일보 사회부 기자 두 분이 함께 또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현직 검사가 검찰의 수사를 받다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친정인 검찰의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를 방해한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됐던 변창훈 서울고검 검사입니다. 영장 실질 심사를 한 시간 앞두고 변창훈 검사가 스스로 투신 자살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검찰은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내부에서는 검찰이 큰 덫에 걸린 것 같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자세한 이야기 들어가기 앞서서 어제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변창훈 검사 어떤 인물이었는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시죠.
네, 변창훈 검사는 대표적인 공안통이었습니다. 서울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했고요. 사법연수원 이십삼 기를 마치고 이후에는 계속해서 수원지검 공안부장, 그리고 서울중앙지검 공안부장을 역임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공안 계통으로 굉장히 업적을 많이 쌓고 승진도 매우 빨랐습니다. 그래서 경찰, 검찰 내에서는요, 올해 있었던 팔월 인사에서 검사장에 승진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오갈 정도로 그 기수에서는 선두를 달리던 주자였습니다. 그런데요, 예전에 박근혜 정부가 출범하자 당시에 국가정보원에 파견을 가게 됐습니다. 법률보좌관으로 가서 근무를 하게 됐는데 이때 경력 때문에 적폐 인사로 분류가 약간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최근에는 검찰, 자신의 친정인 검찰의 수사까지 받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네.
이천십삼 년에요. 국정원 댓글 사설, 사, 댓글 사건 수사 당시 국정원에서는 이 검찰 수사 관련해서 티에프팀을 조저, 조저, 어, 조직을 했는데 여기에 참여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네. 자, 고 변창훈 검사의 빈소에 어제 저녁부터 많은 이 사람들의 조문 발길이 이어졌었는데 어제 문무일 검찰총장을 비롯한 검찰 관계자들이 찾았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죽음을 둘러싸고 굉장히 격한 말들이 오고 갔다고요?
예, 문상을 온 어, 한 현직 지청장은 어, 너희 때문에 죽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격한 말을 쏟아냈고요.
네.
유족들도 정권이 바뀌면 어떻게 될지 두고 보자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뭐 그 검찰 일각에서는 이 변검사의 죽음은 뭐 물론 자살이긴 합니다만 일종의 거의 사법파동에 준하는 그런 그 사건 아니냐 이렇게 좀 심각하게 여기는.
윤석열 지검장 같은 경우는 혐의가 무겁기 때문에 영장을 청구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고 일선에서 지금 수사하는 검사나 뭐 수사관들이 동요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밝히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지금 윤석열 지검장 입장에서는 이 수사를 지금 중단할 수도 없는 상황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적, 적폐청산에 지금 최일선에 지금 칼을 휘두르고 있는 사람이 바로 윤석열 지검장이고요.
그렇죠.
여기서 뭐, 어, 수사를 중단한다는 것은 뭐 정권의 어떤 그 문제와 연결되기 때문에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만 이 적폐청산에 대해서 이제 이 변검사의 죽음을 계기로 이건 적폐몰이다, 이렇게 지금 보는 그런 시각도 있습니다. 예컨대 뭐 지금 이 국정원 댓글 사건만 하더라도 지금 관련된 그 검사들이 이제 그 세 명 정도인데 그 중에 한 명은 뭐 어, 사무실을 뭐 위조했다 이러면은 좀 약간 좀 사안이 심각하다고 볼 수 있고, 지금 죽은 그 변검사 같은 경우에는 뭐 국정원 직원이 이제 그 재판을 받게 되는데 재판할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조언을 했다는데, 물론 이제 이것이 조언이냐 아니면은 무슨 뭐 위증교사냐 이런 부분에서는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여하간 보면은 아 이것은 좀 구, 구속까지 구속영장까지 치기에는 좀 사안이 조금 이렇게 경미한 거 아니냐, 그래서 이렇게 좀 선별적으로 대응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이런 목소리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까지 살펴봤고요. 다섯 번째 순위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삼 위로 꼽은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밤 열한 시, 열두 시쯤 되니까 이제 조문을 오는 이제 검사들이 있는데 그 검사들 중 일부가 좀 웃으면서 반갑다 인사하고 뭐 이랬는 모양입니다. 그랬더니 이 유족들이 거기서 더 격앙돼서 지금 어 다 이렇게 갑자기 사람이 가서 억울한데 거기서 웃고 떠들고 그러면 되겠느냐 하면서 굉장히 분위기가 그 거기 있던 사람들조차도 굉장히 뭐랄까요 좀 미안해지는, 숙연해지는 그런 분위기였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조금 전에 그 허 차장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권 바뀌면 보자 뭐 이런 말들도 유족들 사이에서는 나왔다고 합니다.
네. 국정원 댓글 수사 방해, 그 칼을 쥐고 있는 인물은 다름 아닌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입니다. 특히 윤석열 지검장은 사망한 변창훈 검사와 사법연수원 동기로 가까운 사이였다고 하는데요. 사 년 전에는 국정원 수사를 놓고 양쪽에서 대치하다가 이제는 수사선상으로 마주할 수밖에 없었기에 자, 윤석열 지검장 또한 상당히 곤란한 상황에 처한 그런 입장이 됐습니다. 자, 일단은 내부에서도 윤석열 검사장 내부, 밑에 사람들 사이에서도 약간 좀 이견이 있다고요?
네. 그렇죠. 검찰 내부, 특히 이 수사를 직접 하지 않는 사람들은 너무 과한 것이 아니냐, 검찰이 청와대 도구가 되는 것이 아닌지, 특히 청와대에서 캐비넷 던져주면 그걸 갖고 하명 수사를 하는 게 아니냐, 정치 검찰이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다만 문무일 총장이라든지
사람들이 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윤석열 지금 그 중앙지검장이 바로 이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하다가 좌천된 그런 분이기 때문에 아, 저렇게 좀 한만, 한이 많은 분을 저런 검찰 수사 요직에 앉히는 것이 결국 이런 일을 불러온 거 아니냐, 이렇게 비판적으로 보는 그런 목소리도 있습니다.
네. 어제 빈소에서의 분위기 심정수 차장이 좀 자세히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변검사하고 친했던 분하고 제가 통화를 했습니다.
네.
어제 빈소에도 찾아갔는데 일단 어제 자살을, 그러니까 투신 자살을 하기 전까지 상황이 어땠나, 가족들에게 뭔가 암시가 있었나 했는데요. 그 검찰이 압수수색한 이후 가-, 집에 아침 일곱 시에 들이, 들이닥쳐서 애들 가방까지 뒤지면서 압수수색을 하는 걸 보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압수수색 이후 검찰 조사까지 받았는데 가족들한테 미안하다, 볼 면목이 없다 그런 얘기들 하면서 집에도 잘 안 들어오고요. 뭔가 이렇게 정신이 좀 혼이 나간 사람처럼 이렇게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그런데 어제 법원의 영장 실질 심사를 앞두고 이제 아내와 함께, 아내는 이제 전업주부라고 하는데 아내와 함께 변호사 사무실에 갔다가 갑자기 저렇게 황망하게 가버린 건데요.
하여튼 어제 그 빈소 분위기는 그 아내 같은 경우에는 문무일 총장한테 그랬답니다. 우리 애기 아빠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위에서 시키니까 조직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한 건데 우리 애기 아빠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 그러면서 굉장히 오열하는 모습이어서 주위 사람들한테 굉장히 안타까움을 많이 샀다고 하고요. 물론 당연히 제정신, 정신도 하나도 없었을 겁니다. 근데 그런 유족들 앞에서